자, 형들 요거 들어왔고요. 요거 이전이 열려가지고 몸만도 가능합니다. 사실 뭐 한두 명 연락 왔었는데, 한 명인가 뭐 두 명인가 몸만 사고 싶다 연락이 왔었었는데, 이전이 열려야지만 이제 아이디가 없어가지고 그게 아마, 그래서 요거 알몸도 돼요. 지금 알몸도 되는 불칸 캐논입니다. 불칸 캐논. 그래서 정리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혈렙이 14레펠이고요. 14레펠이고 요 불칸이에요. 불칸 계정이고, 보시면은 노란색 빛이잖아요. 노란색 빛은 불칸이고, 불칸이라니까 오르피아 아니에요 이럴 수 있는데, 오르피아 불칸 뭐 다 그냥 엘카디아 다 그냥 불칸이라고 통칭하는 거지. 들어가서 보면 되죠. 근데 이제 이거는 불칸이긴 합니다. 불칸. 요거는 불칸 계정이고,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
불칸 캐논이고요. 578방에 340에다가 669고요. 축7T에다가 767677이고요. 덴제리 형 어서주고. 자, 66눈이네요. 66눈에다가 축5부, 그리고 9펜에다가 오명가 전설 1펜타. 시그는 풀입니다. 명중이 떠져 모뎀 6, 모뎀 6이 좋죠. 봄3에다가 생이명 어서주고, 마뎀은 504, 명중은 644, 221에 215, 트리플은 73이고요. 무중은 400에 스증의 496이고, 스네가 268입니다. 268에 상적이 197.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요거 뭐 불칸 2차에 2승이고요. 라울 초월 1승, 에리나 초월 1승이고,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그 무엇 내가 바로
22, 4, 2, 8, 31전설에다가 중복까지
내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겠어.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있고요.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2단은 3개고, 4, 5, 6, 7, 8, 9, 10, 16, 20,
파괴를 위한
꺼지지 내 운명은
23개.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2승은 2개고요. 1승 4개네요.
나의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하나 빠지고요. 영웅 하나 빠지고, 요거 올초의 올승입니다. 올초 올승이고, 희귀도 풀이고요. 안타 3단에 발라 3단에 파프 3단에 요 곱하기 2마리니까 아우라 도전되고요. 요거 17전이네 융합은 다 해놨어요. 융합 다 해놨고 4, 5, 6, 7, 8, 9 영웅 8개 빠지고 올용의 올정이에요. 다 해놨어요. 정령화도 4, 8, 10, 11개 11개 빠지고 62.4, 96, 86, 57, 30개. 이벤트는 74고요. 영구 풀입니다. 영구 풀이고 94.9입니다. 94.9에다가 74, 21, 21전에다가 13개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 풀이고 12, 9, 10의 2단계, 10, 10, 10의 2단계, 레비트 풀 12, 12, 11에 요거 하나 남았고요. 요것도 풀인데 지금 2단계고요. 10, 19의 2단계, 949의 1단계, 요거는 873이고요. 873에 마스터 666이고 여기는 533. 정탁 은하수 계정이고요. 10단계 92, 11, 그 다음에 은하은하 71751, 시작 5 1단계. 숙련도도 색깔 맞춰놨고요. 오브도 지금 뭐 5개 맞춰놨네요. 캐논 일단 영스프레 육정수 딥슬립 포함이고요. 오명코에 이머리까지 있고, 나머지들은 뭐 디서볼트 샷, 오브 뮨, 협공은 지금 임팩까지 있고요. 하이드 있고, 26개에다가 4개 추가하니까 30개고요. 2배 방호 임폐전개가 지금 6번 하나 남았어요. 임폐전개 6번 한 개 남았고 6번만 만들면 되죠. 요거 지금 다 완성이니까. 부적은 지금 7층 부적 있고요. 명포가 3050만, 신탁은 3713만, 아티도 둘 다 해놨고 12개네요. 12개. 12개에 캐논 3개고요. 파축 9안이 아축 6안이고요. 템이 꽤 돼요. 템이 꽤 되는데 요 구조물은 각인이거든요. 그래서 요 30, 60, 90, 120, 150, 180에다가 요거 35, 15 잡으면 50이거든요. 230이고요. 요거 15 잡으면 245. 그 다음에 요거 30 잡으니까 275죠. 275고 요거까지도 285. 그래서 5만원짜리 뒤에 빼버리고 이런 거 다 빼버리면은 지금 템값이 280이거든요. 요거에 14레펠 군주도 같이 주는 거고요. 지금 알몸이면 407, 315, 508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 TJ로는 7 바살트 캐논이랑 4 지배자 벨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인데 자, 요렇게 가져가실 분 있나요? 자, 20 내릴게요, 형들. 통으로 20 내려서 560 가져가실 분. 280, 280, 양념반, 호라이드 반. 야. 자, 10 더 내릴게요. 템값이 추가됩니다. 자, 이거는 대신에 520, 320으로. 자, 요렇게 할게요, 형들. 자, 요렇게 할게요, 형들. 이거 없으면 올릴게요. 여기서 더 안 내리고.
아, 몸만 300 경매 할게요, 형들. 자, 몸만 300 가져가실 분. 자, 몸만 300 가져가실 분. 300 경매. 몸만. 올려둘게요, 형들. 전번이 없는데 300 콜이란 게 뭔 소리예요? 가져가는 거예요, 형님? 뭔 소린지 모르겠어. 가져간다는 거야, 뭐야? 아이, 그런 거 안 돼요, 안 돼. 자, 요거 올려둘게요, 그럼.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요거 2575번 누가 300 바로 부르면은 바로 정리됩니다.